아, 안녕하십니까, 메르카바입니다. 오늘 우리 비엠더블유 삼오사사 이제 더 이상 침수차라는 표현을 안 하겠습니다. 아, 요번까지만. 일단은 우리가 설날 때 굉장히 많이 추웠잖아요. 굉장히 많이 추워갖고 차량을 좀 방치를 해놨었는데 차가 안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순간 탁 풀려갖고 나가긴 했는데 어, 잘못하면은 <laughs> 앞에 박을 뻔했어요.
드라이버한테 차가 안 가. 어? 아, 드라이버한테 차가 안 가 지금. 어, 오!
어, 저희가 좀 엔진 쪽만 좀 많이 신경을 쓰다 보니까 미션 쪽하고 디퍼 쪽은 확인을 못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드 케이블 쪽에는 분명히 제가 채워놓지 않았기 때문에 분명히 그쪽에 이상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지금 디퍼 오일을 보니까 여기 보니까 약간 우윳빛 색깔이 나요. 그리고 디퍼런셜이 이게 지금 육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는데 베어링이 나갈 수가 없었거든요. 사실 소리가 났었죠 그때. 윙윙 소리가 났었는데 일단 <laughs> 디퍼 오일을 좀 빼볼게요. 한번 봐보세요. 와, 이거를 내가 이걸 왜 확인 안, 확인한 줄 알았는데 애들이. <laughs> 이게 지금 여기서 나오면 안 되거든? <laughs> 야, 이게, 야, 이게 물이 이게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 아, 이거를 내가 지금 만 킬로를 탔단 말이야, 지금. 잠깐만요. 뒤에, 뒤에 있어. 야, 이거를 지금 만 킬로를 탔어. 디퍼가 멀쩡할 일이 있겠냐고. 와. 참, 이거 타고 다니는 것도 좀 신기하네, 그죠? 와. <laughs> 하긴 우리가 영상을 내렸을 때 미션까지 다 잠겼잖아요. 미션 오일도 한번 빼볼게요, 제가 이따가. 설마 미션 아, 변속감이 나쁘진 않았는데. 와, 이게 어차피 디퍼런셜 우리 이거 컨셉, 컨, 컨텐츠 때문에 디퍼런셜은 이제 개조를 할 거거든요. 할 건데 아마 베어링이나 이런 거 손상이 많이 됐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웬만하면 신중하게 판단하시라는 우리가 맨 처음에 문구를 얘기했죠, 그죠? 엘에스디가 오는 데는 한 달 정도 걸릴 거니까 일단 운행을 좀 하고 테스트를 좀 해야 되니까 일단 디퍼 오일을 한번 한두 번 헹궈야 될 것 같아요. 제 영상에서 일반 손님 차들은 저희가 미션 오일까지 다 확인했거든. 혹시 영상 자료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한번. 근데 내 차라서 오히려 더 소홀했나? 이게 왜 이쪽으로 물이 들어갔을까 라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건데, 미션이나 디퍼런셜 쪽에 위에 보면은 조그마한 플라스틱 같은 게 하나 있어요. 흔히 숨구멍이라고 그러거든요. 하여튼 요 위쪽에 그 숨구멍이 있는데 아마 숨구멍에서 넘어간 것 같아요. 미션 오일 한번 빼보죠, 일단. <laughs> 설마 미션까지 하면 이거 진짜 일 너무 커지는데? 디포는 그렇다 쳐. 어차피 바꿀 거니까. 에이, 설마.
아, 긴장되는 순간. 어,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 괜찮지, 그지? 어, 씨, 진짜 그래. 변속기는 아무 이상 느낌이 없었단 말이야. 일단 빼볼게요. 어, 괜찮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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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한번 빼볼게요. 어, 봐봐. 어, 색 맑지, 그지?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응, 색깔 상태 너무 좋은데? 근데 변속기 오일 한번 바꿔야 될 것 같아. 어차피. <laughs> 와, 디퍼. 디퍼가 그러면은 우리가 일월 달에 디퍼런셜 안에 <laughs> 물이 들어간 게 꽁꽁 얼어서 차가 안 나간 거야. <laughs> 디퍼런셜 오일에 꽁꽁 얼어갖고 차가 안 나간 거였어요. 아, 진짜. 저게 근데 제 생각에 링기어하고 피니언 기어도 좀 약간 좀 데미지 입었지 않았을까 싶어요. 정확한 건 이제 엘에스디 할 때 뜯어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참 어이가 없네. 그래. 어이가 없는데 우, 웃음이 난다 지금. <laughs> 근데 오늘은 디퍼 오일을 다시 좀 넣고 좀 헹구고 그 다음에 변속기 오일 한번 교환하는 거 짧게 한번 영상 담아보겠습니다. 그래도 다행이다. 변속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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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비싸. 이게 제일 비싸. 쟤는 뭐 비싸긴 당연히 새 거는 비싸겠지만은 뭐 중고 같은 거는 당연히 구할 수가 있으니까, 얘는 뭐 중고로 구해도 믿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지금 제일 중요한데 얘는 확실히 안 들어갔어. 어, 다행이다 진짜. 천만다행이야. 일단 디퍼 쪽을 좀 한번 볼게요. 디퍼 쪽을 다시 가서 디퍼런셜을 좀 헹궈, 헹궈야 돼. 나 왜 이렇게 웃기냐 근데 이게 이 상황이 왜 이렇게 웃기냐. 나 이제까지 정비하면서 디퍼런셜 얼어갖고 차가 안 움직여 처음 봤어. 혹시 우리 정비하시는 분들 디퍼런셜 얼어갖고 차가 안 나간 적 있으신 분이 지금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laughs> 전 처음 봤거든요. 디퍼 오일은 요 위치까지만 딱 잠그면 돼요. 여기 볼트 있는 위치까지. 그래서 좀 내려오다가 덜 내려올 때쯤 해갖고 leveling을 맞추면 되는데, 아까 전에 열자마자 확 나왔잖아. leveling 이거 말고 꽉 차 있었을 거야 아마. 야, 이게 내가 이렇게 둔했나? 침수차는 암만 수리를 잘 한다 하더라도 뭐 이런 식이 됐든 어떤 식이 됐든 간에 표시가 납니다. 만약에 진짜 어느 정비업소에 갔는데 디퍼 오일 좀 갈아주세요 딱 했는데 물이 나왔어. 사장님 물이 나오는데? 예? 정말 암만 수리를 잘한다 하더라도 완벽할 수는 없다. 뭐 정말 완벽하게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어딘가 모르게 표시가 나지 않을까.
음, 이거는 확실히 물이 안 들어간 거야. 그죠? 이거는 확실히 물이 안 들어간 것 같아. 키로수가 얼마 안 돼서. 일단 좀 leveling을 하면 되는데, 아, 우리 영상에 지금 막 어떤 분이 짬뽕이라신 분들이 계세요. 에이엠지도 지금 많이 기다리신 분들 계시는데 <laughs> 그걸 원래 그, 그 영상이 끝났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그죠? 영상이 끝났, 끝나고 바로 삼 시리즈가 있는, 연결이 되면서 중간에 이제 정비 영상이 좀 중간중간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정비 영상도 지금 올려야 되거든요. 롤스로이스도 올려야 되고 몇 가지 올릴 게 좀 있죠, 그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응. 시간은 많습니다. <laughs> 조금만 짬뽕이 되더라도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재생 목록에 잘 넣어놓으면 됩니다.
그래, 배 팀장이 알아서 잘해. 여기 살짝 겉에만 살짝 보여줄까 우리? 살짝만 보여줄까? 아, 조금. 어? <laughs> 조금만 보여줄까? 아, 오늘은 정말 어이가 없어갖고 저 촬영한 겁니다. 저도 정비하면서 디퍼런셜 오일에 물이 찬 거 처음 봤습니다. <laughs> 디퍼런셜 오일에 물이 이렇게 찬 거는 처음이어서 영상을 따로 찍은 건 찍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